자동차의 아이디어 스케치나 렌더링에 가장 많이 쓰이는 view는 그 자동차의 side view입니다. 측면도는 자동차의 많은 부분에 관한 정보를 한눈에 보여주기에 비교적 용이한 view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평면도나 정면도의 elevation view 렌더링을 하기도 합니다. 공간을 종이나 모니터라는 2차원 평면에 옮겨서 표현하는 방법에는 1점 투시 공간, 2점 투시 공간, 그리고 3점 투시 공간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투시도라 하면 소실점이 있는 입체 그림을 이야기하는데요. 사람이 보는 눈의 레벨, eye level 또는 ground line을 동등한 높이로 해서 좌우에 소실점이 하나씩 놓이고 위나 아래에 세 번째 소실점이 놓입니다. 흔히 3점 투시도는 굉장히 거대한 물건을 표현할 때 많이 쓰이고요. 사람은 두 개의 눈을 가진 동물로서 양안 시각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종이나 모니터의 2차원 평면의 입체를 표현할 때는 일반적으로 위나 아래의 소실점은 생략하여 표현하는 것이 더 보기에 편합니다. 그러므로 거대한 물체가 아닌 자동차의 렌더링에는 1점 투시도 또는 2점 투시도 정도가 가장 많이 쓰입니다. 물론 3점 투시도를 안 쓰는 건 아닙니다. 컴퓨터 그래픽상의 3D 모델은 기본적으로 3점 투시를 쓰고 있으며 카메라의 파라미터를 조정하여 2점 투시도 표현 가능합니다. 그러나 평면의 종이 위에 렌더링을 한다 하더라도 디자이너의 의도에 맞는 view에 따라 3점 투시도로 렌더링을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동차의 스케치나 렌더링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파트 중에 하나는 휠 타이어의 타원형을 어떻게 그릴 것인가에 관한 고민입니다. 자동차의 바디 측면으로 드러나는 휠 타이어의 타원형이 정확하게 각도를 잡고 표현되었을 때 비로소 차의 형태는 이상해지지 않고 정확하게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타원의 곡률은 타원자를 이용해서 그리는 것이 편하며, 타원자가 없을 경우에는 어렵게 어렵게 콤파스로 여러 번의 작도를 해서 그려야 합니다. 또는 숙련된 손으로 커브를 정교하게 그려야겠지요. 타원의 곡률은 투시 공간에서의 위치에 따라 서로 제각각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정확한 타원의 표현을 위해서는 타원자에 표시된 각도와 그림을 그리는 2차원 평면에 투사된 각도가 서로 일치하는 것을 찾아야 합니다. 가상의 정사각 프레임 안에 각도와 크기가 일치하는 타원자를 대고 타원을 그려서 바퀴를 표현하는데, 이때 주의할 것은 타원의 접점이 가상의 정사각 프레임의 센터라인과 매칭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바퀴는 여지없이 찌그러지고 그 형태로 그림을 완성하면은 아무리 명암을 잘 넣어도 렌더링이 이상하고 차가 차 같지 않아 보이는 원인이 됩니다. 그림 15에서 보듯이 타원자를 단순 적용하여 그려버리면 차 바퀴의 형상이 홀쭉하게 왜곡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타원자는 등각투상 isometric용으로 출시된 제품이고, 여러분들이 주로 그리는 그림은 2점 투시 또는 1점 투시 perspective drawing이기 때문에 공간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등각투상 타원자로 2점 투시 또는 3점 투시 투상도에 적용할 때는 아무리 대어보아도 정확한 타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소실점이 없는 등각투상도용 타원자로 소실점이 있는 perspective drawing에 타원을 적용할 때는 부분적으로 나누어 적용해야 하며, 그림 16의 녹색 점으로 표현된 접점을 정확하게 가로지르는 타원을 얻어야 합니다.